어쨌든 먹는 거는 본인이 결정하시는 거기 때문에 그건 제가 어떻게 못해.
네.
그러면은 뭐 예를 들어서 여행을 가면은 어디 가이드가 안내해 주는 게 제일 좋겠죠.
네.
근데 뭐 식사하는 코스 싫다고 이래서 딴 데 가고 싶어요. 그럼 딴 데 모시고 가야죠. 그죠? 저도 이제 마찬가지고 이제 싫으시면 여기 맞춰서 치료를 해야죠. 일단은 그 콜레스테롤이 질이 나쁜지 않아. 그러니까 엘디엘 콜레스테롤 보고 말씀하시는 거는 지금 수치가 중요한데, 지금 사, 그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사모님 진료지침 따라서는 드시는 게 맞는데 요 개별화가 필요해요.
네.
그러니까 지금 엘디엘 콜레스테롤 그거 확인하는 검사가 안 돼 있고요.
네. 예. 네.
그 다음에 선천적으로 콜-, 나쁜 콜레스테롤 많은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 치료가 쉽지가 않거든요.
음.
그거 확인하는 검사가 지금 안 돼 있고, 어, 그 다음에 일단은 심장병 쪽으로 잘 생기는 그 몸에 생기는 아미노산이 있어요.
네. 네.
호모시스테인이라고. 그 검사도 지금 빠져 있고요.
아, 아, 네.
어, 그래서 검사를 좀 좀 더 정밀하게 좀 보고 결정하는 게 맞겠어요.
음.
맞겠고, 어, 문제는 당화혈색소인데요.
네.
지금 대개 보면 당화혈색소 올라가는 거 보면 티지 수치 높은 분들이 거의 대부분이에요. 근데 사모님들 특이하게 지금 티지가 낮은데도 자꾸 올라가요.
음.
그리고 분명히 먹는 음식에 문제가 있거든요.
네.
제 추측엔 과일인 것 같은데, 예, 과일이 탄수화물 맞습니다.
네.
예, 탄수화물 맞고, 그걸 탄수화물 아니라고 생각하시는데 <laughs> 맞거든요. 어찌됐든 간에 과일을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요. 대개 이제 당화혈색소 사모님 같이 육 점대 정도 나오시는 분들 제일 문제가 뭐냐면 식후혈당이에요.
식후혈당.
예, 공복혈당 거의 다 좋으십니다.
네. 음.
오늘, 오늘 제가, 어, 오늘도 그, 예.
지금 다섯 시간 됐습니다. 먹은 지.
그러니까 지금 다섯 시간 지나면 좀 올라가야 되는데 그것도, 그것마저도 안 올라가요. 왜냐면은 우리가 안 먹어, 이게 당뇨 있는 분들 제때제때 식사하는 이유가 바로 이건데, 안 먹으면 간에서 풀어내요, 포도당을.
음.
그래서 안 먹으면 혈당, 안 먹었는데 막 혈당 많이 올라가는 분들이 제법 많아요. 이게 간에서 막 풀어내는 게 많거든요. 그래서 사모님 그것마저도 안 올라가요. 그럼 뭐냐? 분명히 외부 문제거든요.
음.
원래, 원래 당뇨, 그 당뇨에 취약한 분인데 뭐가 들어오기만 하면은 팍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제가 좀, 좀, 저 사모님한테 부탁드리고 싶은 게, 식사 시작하시고 한 시간 혈당, 두 시간 혈당을 꼭 좀 재보세요.
예. 네. 아, 네네.
집에 혈당계가 있으면은 그거 아마 많이 올라갈 것 같습니다.
네네. 아,
그리고 재셔가지고 제가 사모님한테 톡 보내드릴 테니까 혈당 재서 꼭 보내주시고요.
네네. 아, 예.
그리고 음, 일단 그거 꼭 좀 해보시고요.
예.
당뇨에 약하세요. 예. 그리고 뭐 드셨는지 그것도 좀 꼭 좀 기록 좀 하셔가지고 보내보세요.
네. 아, 아, 그러니까 먹은 음식.
예. 예, 먹은 음식. 식사,
당뇨에 약하다는 게,
예, 그러니까 이게 왜 우리 저기 좋은 친구들 옛날에 옛날 우리 책에 나올 때 우리 어릴 때 학교 저랑 비슷하시니까 <laughs> 그 왜 그 책에 그 내용 기억나는데, 되게 부잣집 아들이 그 돼지 죽음을 갖다가 이제 딱 가만히 덮어가지고 이렇게 막 메고 다니면서 막 도, 도망다니면서 평소에 친했던 친구들 돌아다니면서 나 좀 숨겨달라고 사람을 죽이는 뭐 이러면서, 근데 평소에 엄청 친했던 친구들은 안 된다고 이러고 다 했는데 마지막에 별로 그렇게 친하게 안 지냈던 친구가 이렇게 도와주고 해서 아, 그 친구 뭐 그런 게 있잖아요.
예. 어, 어, 음,
그러니까 어려운 일 당했을 때 그 진짜 사람 본색이 나타난다 그러잖아요.
음.
당뇨도 이게 사실은 마찬가지거든요. 몸에 음식들이 들어왔을 때 잘 쳐낸지 안 쳐낸지 그거 보면은 거의 대부분 알아요. 당뇨가 아 이게 오겠구나, 심해지겠구나.
그럼 저는 올 수가 없.
지금 봐서는 올 것 같아요.
어,
이대로 놔두시면 음식 조심 안 하시면 올 것 같거든요. 되게 이거는 경험상의 얘기인데 당화혈색소가 사십 대 오십, 오십 대 분들 당화혈색소가 한 육 점 일 나오잖아요. 그럼 이, 삼 년에 거의 다 당뇨예요. 우리 병원에서는 거의 다 그랬거든요. 지금 정확한 통계는 모르겠는데 사모님 좀 조심하셔야 돼요. 확 올랐거든요, 지금.
네,
문제는 사모님이 몸 단속을 잘 하시고 계신데도 올라간다는 게 문제예요. 사실은 티지 수치가 아까 안 높잖아요.
네,
티지 수치가 안 높은데도 불구하고 지금 올라가거든요. 분명히 들어온 음식에 문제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네. 어찌됐든 간에 음식을 꼭 좀 조심하고, 식사 시작하고 제가 톡 보내드릴게요.
네,
식사 시작하고 한 시간, 두 시간.
네. 한 시간, 두 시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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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거를 꼭 좀 재시고 뭐 드셨는지 꼭 좀 재셔가 저한테 보내시고요. 일단 오늘 피검사 좀 다시 좀 볼게요.
예,
예, 예. 다른 거 뭐 궁금하신 거 없어요?
예.
음, 예.
그, 당화혈색소가 너무 올라가서 <laughs> 너무 빨리 올라가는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 또 이제 걱정을 또 하십니다. 이제 콜레스테롤 약 먹으면 또 당 생긴다고.
네, 그것 때문에. 네,
그, 일단 지금 콜레스테롤 약 먹으면은 정확하게 올라가는 혈당이 한 삼에서 오 밀리그램 퍼 데시리터일 겁니다, 아마.
음,
무슨 얘기냐면은 크게 영향이 없어요. 물론 이제 심장병 있는 분들, 뭐 지금 사모님 드시는 건 거의 기본 용량이거든요.
음, 네,
저거 한 네다섯 배 되는 용량, 심지어 많게는 여덟 배 되는 용량을 먹는 분들, 그런 분들은 진짜 이제 당뇨 없는데 생길 수 있어요. 근데 이 용량은 솔직히 약, 그 생길 가능성이 좀 굉장히 떨어지거든요. 무슨 얘기냐면 이거 먹고 당뇨 생긴 분들 대부분 어떻냐면은 복부둘레가 뭐 저기 한 백 센티미터 넘어간다든가, 그 다음에 당화혈색소가 평소에도 좀 높았다든가, 하여튼 인슐린 저항성이 분명히 있는 분들이 이게 당뇨가 올 분들이 생기는 거거든요. 그게 이제 그거 보고 이제 이거 먹고 당뇨 생긴다고 자꾸 의사, 어떤 의사 선생님도 그렇게 해놨던데, 이거 먹고 당뇨 생기는 건 아니라고 보시는 게 뭐 맞습니다.
네.
예, 어찌됐든 지금은 꼭 안 드셔도 되고 검사를 좀 더 세밀하게 해서 좀 할게요. 그런데 사모님, 그 약이라는 게요, 저 먹어요, 콜레스테롤 약을.
음,
왜 먹냐면은 그냥 마음 편하게 살라고요.
네,
무슨 얘기냐면, 아, 이거 뭐 도대체 먹을 게 없어요. 일단 포화지방이 제일 중요하거든요. 콜레스테롤에 있어서는. 그 포화지방 뭐 없는 음식 없거든요, 사실상. 뭐 믹스커피, 삼겹살, 고기, 뭐 우둔살 뭐 좋은 거 먹는다 그래도 하, 그, 그거 다 따지면 도대체 뭘 하고. <laughs> 그래서 저는 오 년 전부터 먹어요. 그냥 마음 편하게 살 약 먹고 그냥 좀 먹고 싶은 거 먹고 살 그 마음으로 먹거든요. 사실 뭐 치료 기준에도 들어가긴 했지만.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일단 검사를 다시 해보고요. 좀 마음 편하게 사시는 게 낫지 않을까요?
네.
<laughs> 그냥 약 드시는 게.
네. 네. 콜레스테롤은 먹으면 되는데 이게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수치가 너무 갑자기 올라서.
음, 예, 예. 아니, 당뇨. 예, 예. 예, 갑자기 올라왔어요. 그 일단은 요거는 재검을 좀 해봐야 돼요.
그렇죠.
왜냐하면 일단 틀, 그 검사가 틀리는 경우도 있어요, 실제로.
아,
그러니까 갑자기 올라간 분들은 경과 봐야 됩니다. 실제로도 큰, 큰 병원에 이런 데서 검사했는데 우리가 다시 해보면 돌아오는 경우 있거든요.
음, 네.
제가 그 검사가 이상하게 나온 거를 이제 과정을 찾아보려고 검사업체랑 열심히 얘기를 해봤는데도 도대체 잘못 나올, 그러니까 예를 들어 검체가 바뀌었다 이런 경우 있지 않을까 싶어서 찾아 물어보고 확인해 봤는데 그럴 경우가 거의 없어요.
음,
제가 지금 보니까 자동화 시스템으로 돼 있어서. 근데 뭐 백 퍼센트 확신은 못하죠. 그러니까 이럴 경우에는 한번 다시 검사를 봐야 됩니다.
네.
보기는 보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지만은 지금 거기에 맞는지를 보려면 그 아까 그 혈당 재는 그 꼭 좀 해보시고요.
네. 예, 예. 네.
예, 그리고 오늘 검사 좀 제가 좀 꼼꼼하게 좀 해볼게요.
네, 알겠습니다. 어, 네.
피검사를요. 어, 그리고.